이수만 부인 김은진 별세. 이어 이수만 프로듀서의 부인 김은진 여사의 소장암이 최초 발견된 에스엠엔터테인먼트가 이수만 회장 아내 김은진 여사의 별세 사실을 보도자료를 통해 알렸다고 하는데요. 한편 에스엠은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이수만 프로듀서의 부인 김은진 여사가 소장암으로 별세했다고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어 이수만 프로듀서의 부인 김은진 여사의 소장암이 최초 발견된 것은 이천십이 년 십이월이었으며 이천십삼 년 일월에 대수술을 받으신 이후 항암치료 등을 계속 받아왔다. 이수만 프로듀서는 발병 직후부터 임종 직전까지 매일 밤낮으로 병상을 지키며 극진히 간호해왔다. 그러나 결국 암이 다시 재발하게 되어 이 년간의 투병 생활 끝에 지난 이천십사 년 구월 삼십일 별세했다고 덧붙이기도 했는데요. 에스엠에 따르면 이수만 부인의 장례는 고인 및 가족들의 뜻에 따라 외부에 알리지 않고 가족장으로 조용히 치러졌으며 지난 시월 이일 발인을 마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끝으로 에스엠엔터테인먼트 측은 고인의 가시는 길에 따뜻한 위로 부탁드린다고 당부하기도 했는데요. 한편 같은 날 오전 한 매체는 이수만 부인의 별세 소식을 보도한 바 있습니다. 한편 이수만은 한국의 대표적 엔터테인먼트 회사의 총괄 프로듀서로 스타를 발굴하는 뛰어난 안목과 기획력을 지녔는데요. 한류 대중문화의 신기원을 이끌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기도 합니다. 지난 천구백오십이 년 유월 십팔일 서울 종로에서 태어나 경복고를 거쳐 서울대학교 농과대 농업기계과를 나왔습니다. 지난 천구백칠십일 년 사월과 오월이라는 남성 듀엣으로 가수 생활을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팝한 통기타 음악이 인기를 누리며 가수로 활동했다. 엠씨로서도 역량을 발휘했습니다. 미국으로 건너가 캘리포니아 주립대학교 대학원에서 컴퓨터 엔지니어링으로 석사 학위를 취득했으나 음악의 꿈을 버리지 못했다. 귀국해서 컴퓨터를 이용해 음반을 만들기 시작했다. 인천 월미도에서 카페를 운영해 마련한 자금으로 음반 제작 사업을 했습니다.
이수만 부인 김은진 별세. 이어 이수만 프로듀서의 부인 김은진 여사의 소장암이 최초 발견된 에스엠엔터테인먼트가 이수만 회장 아내 김은진 여사의 별세 사실을 보도자료를 통해 알렸다고 하는데요. 한편 S 임종 직전까지 매일 밤낮으로 병상을 지키며 극진히 간호해왔다. 그러나 결국 암이 다시 재발하게 되어 이 년간의 투병 생활 끝에 지난 이천십사 년 구월 삼십일 별세했다고 덧붙이기도 했는데요. 에스엠에 따르면 이수만 부인의 장례는 고인 및 가족들의 뜻에 따라 외부에 알리지 않고 가족장으로 조용히 치러졌으며 지난 시월 이일 발인과 기획력을 지녔는데요. 한류 대중문화의 신기원을 이끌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기도 합니다. 지난 천구백오십이 년 유월 십팔일 서울 종로에서 태어나 경복고를 거쳐 서울대학교 농과대 농업기계과를 나왔습니다. 지난 천구백칠십일 년 사월과 오월이라는 남성 듀엣으로 가수 생활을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M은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이수만 프로듀서의 부인 김은진 여사가 소장암으로 별세했다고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어 이수만 프로듀서의 부인 김은진 여사의 소장암이 최초 발견된 것은 이천십이 년 십이월이었으며 이천십삼 년 일월에 대수술을 받으신 이후 항암치료 등을 계속 받아왔다. 이수만 프로듀서는 발병 직후부터 를 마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끝으로 에스엠엔터테인먼트 측은 고인의 가시는 길에 따뜻한 위로 부탁드린다고 당부하기도 했는데요. 한편 같은 날 오전 한 매체는 이수만 부인의 별세 소식을 보도한 바 있습니다. 한편 이수만은 한국의 대표적 엔터테인먼트 회사의 총괄 프로듀서로 스타를 발굴하는 뛰어난 안목